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draft 그 첫 번째 시간으로 draft를 시작하는 방법과 시트의 구성 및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Solid Edge는 쓰리디 모델을 이용해 도면을 작성할 수 있는 draft 환경을 제공합니다. Draft를 시작하기 위해서는 시작 화면에서 생성 그룹에 있는 아이에스오 draft를 선택하거나 응용 프로그램 버튼, 새로 만들기, 아이에스오 draft를 선택하면 draft가 시작됩니다. 도면 view를 생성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이번 시간에는 라이브러리 패널을 이용해 도면 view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라이브러리 패널에서 도면 view를 생성할 파트 또는 assembly 파일이 있는 폴더로 이동합니다. 다음 도면 view를 생성할 파트 또는 assembly 파일을 끌어 작업 시트에 놓으면 도면 view가 생성됩니다. 여기서 잠깐 투영 각도를 설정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Solid Edge를 처음 설치하면 투영 각도가 일각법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삼각법으로 변경하기 위해서는 응용 프로그램 버튼, Solid Edge 옵션을 선택합니다. Solid Edge 옵션 창이 표시되면 도면 표준 탭으로 이동해 투영 각도를 삼각법으로 변경한 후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Solid Edge의 draft 문서는 다음의 세 가지 유형의 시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투디 모델 시트는 오토캐드와 유사한 환경을 제공하며 도면을 직접 작성할 수 있는 시트입니다. 작업 시트는 쓰리디 모델과 연동해 여러 가지 도면 view 및 치수, 주석 등을 작성하고 편집할 수 있는 시트입니다. 배경 시트는 작업 시트의 배경이 되는 시트로 테두리, 표제란, 워터마크 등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요소를 배경 시트에 작성해 두고 여러 개의 작업 시트에 연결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투디 모델 시트와 배경 시트를 표시하기 위해서는 보기 탭, 시트 view 그룹에 있는 투디 모델과 배경을 선택합니다.
이제 작업 시트 및 배경 시트를 제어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작업 시트나 배경 시트의 이름 탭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시트를 제어할 수 있는 팝업 메뉴가 표시됩니다. 이 메뉴를 이용해 새로운 시트를 추가하거나 삭제할 수 있고 시트의 순서 및 이름 또는 배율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작업 시트에 연결된 배경 시트를 변경해 보겠습니다. 작업 시트의 이름 탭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른 후 시트 설정을 선택합니다. 시트 설정창이 표시되면 배경 탭으로 이동해 배경 시트를 에이원 시트로 변경한 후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이제 에이원 시트를 변경하면 그 내용이 작업 시트에도 적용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